여러분 반갑습니다. 갓겜준입니다. 자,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자, 오랜만에 돌아온 김에 게임을 해보려 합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길건너 친구들이란 게임인데요. 자, 이 게임을 제가 먼저 해보니까 아주 심플해요. 그냥 터치만 하면 됩니다. 자, 동작법은 그냥 뒤로, 옆으로, 좌우, 왼우 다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독수리가 차갑니다. 자, 이거 보세요. 그냥 나는 너무 무서워. 어떡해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그냥 휘용 하고 보세요. 그러니까 너무 가만히 있어도 안 되고 안 돼요.
Check.
백무브에서 치면은 그냥 독수리가 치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차를 최대한 안 피하고 가면 되는 아주 그냥 very simple simple한 게임이에요. 아주 쉽죠? 그리고 제가 오늘 이거 한번 완전 최고 기록을 한번 세워볼 거예요. 자, 이거 뿅뿅뿅뿅. 여기 사람은 다 실수를 하는 법입니다. 이렇게 쪽쪽쪽쪽쪽 가지고, 아니 어떻게 이 사람들은 이게 귀엽고 귀여운 다 그렇게 찰 수 있냐고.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저라면 그냥 브레이크 밟으면 돼요. 진짜 봐봐요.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도 갑자기 막 차가 저기 와, 저 막 사이드 브레이크도 안 켜고. 아니 진짜. 아, 진짜 너무 짜증납니다. 자, 하지만 저는 갓겜준으로서 어우, 방금 죽을 뻔했어요. 나쁜 마음을 가라앉히고 착한 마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위험해요. 어우, 어우.
Check.
이게 심플 심플한 게임이 저를 긴장하게 만들어요. 아, 진짜. 앞으로 가지고. 아니, 와, 키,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자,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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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똑, 똑, 똑똑, 똑. 야, 나 저 너무 잘하는데요? 아, 역시 프로게이머. 아, 거짓말은 치우고 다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그래. 내려앉히자, 내려앉히자. 자, 다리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프, 점프, 뽁뽁뽁, 뽁뽁뽁, 다리 비켜주세요. 빵빵, 빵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안 돼요. 아.
Check.
아, 진짜. 내 고득점, 딱 여러분들 앞에서 세워보고 싶었는데, 아, 안 되겠네요. 아. 이번 판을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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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밥 보셨죠? 아, 요호. 요호. 왜 갑자기 차가 빨라지는 거야? 단체로 급발진 하셨어. 아, 내가 급발진 해버렸어. 진짜 너무너무 아쉬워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쇼쇼, 쇼, 쇼쇼, 쇼쇼, 쇼, 쇼쇼, 쇼, 쇼쇼. 나무들, 야! 에이, 안 해, 이거.